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9월 8일 목요일 주말권 저녁이면서 추석 연휴 바로 직전입니다. 빨간 날 너무 좋아요. <laughs> 저와 같은 이제 직장인들은 사실 방학이 없는 관계로 빨간 날이 언제 있나 달력을 미리 보죠. 추석 연휴, 대체 연휴, 대체 공휴일까지 해서 월요일까지 아우 푹 쉴 수 있다라는 거. 자, 즈위프트 이벤트방 들어왔고요. 오늘도 목요일 자출사분들과 함께 합니다. 라이온 누나 들어오셨고, 세민형님 들어오셨고, 나슨, 쓴님? 쓴님? 네, 그리고 별남형님 들어오셨고. 별남형, 내장산 쪽 코스 되게 좋은 것 같은데 10월쯤에 저희 한번 라이딩 한번 해요. 내려갈게 내가. 우리 봉선동 어필마녀 우리 다리님, 해달 윗님 한번 좀 보게, 실력 좀 보게, 피 좀 빨아보게. <laughs> 누나가 형이랑 시간 한번 맞춰보겠다고 했는데, 아우 누나라고 하지 말랬는데. <laughs> 자, 오늘 리커버리 한다고 하는 우리 뻥쟁이 누나, 막내 누나 모습이었고요. 해달 윗님, 지난 영상에 엔딩 요정은 너무 경쟁률이 좀 센 것 같다 하셔가지고 오픈 요정이라도 좀 어떻게 안 되겠니 하셨는데 뭐 안 될 게 뭐 있어요. 어려운 것도 아닌데. 아우 지금 우리 라이언 누나 그리고 지금 해달위님 시선인데 제 이름이 떠있죠. 약간 이게 좀 버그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좀 처음이 아니라 몇 번 좀 저렇게 나타나는 게 나타났던 적이 있어가지고 저거 아마 버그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해달리님 스타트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오늘 화요일보다는 좀 인원이 적죠. 필드로 나가셨나? 아니면 미리 벌써 이제 명절 새로 이동 중이신가? 네. A조 대장도 없고, 네, 용이 형님만 지금 들어와 계시죠. 살라 형님도 안 들어오시고, 네. 이게 들어온 자리는 잘 몰라요. 근데 빈 자리는 금방금방 눈에 띕니다. 사람이란 게 참 그래요. 자, 오늘 우리 리커버리 하신다고 하셨던 막내 누나. 근데 막내 누나 오늘 필드 라이딩 가셨다가 처음 펑크 났었다고. 아우, 공구통 제가 들고 다니는 거, 야옹이 들고 다니는 거 알고 있는데, 아직은 튜브 교체를 해보신 적이 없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다른 분의 도움을 받으셨는데, 펑크 나면 바로 느낌 오죠. 좀 몸이 민감한 사람들은 림이 바닥에 닿는 게 느껴지니까 어쨌든 다치지 않았다고 하시니까 다행이시고, 공구통이라도 들고 다니니까 어디야 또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또 위쪽은 또 자전거 타는 사람들 많으시니까 도움을 좀 어렵지 않게 받지 않을까. 저희는 인원이 적다 보니까, 드물다 보니까 자급자족 해야 됩니다. 간단하게 그냥 바로 폰콜 때립니다. 델로 와라. <laughs> 자, 파주청이네 형님. 오랜만에 홍시저지.
그전에는 그 백마일 저지인가? 네, 회색 저지 주로 입으시죠. 네, 오늘 오랜만에 모처럼 홍시 저지, 원래 저 저지 입으시죠. 겨울 시즌 되면 A조 또 이끌어 주셔야죠. A조에 뭐 오늘 든든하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뭐 박범진, 또 빠빠오님 꿀벌 저지 입고 계시지만 빠빠오님도 오늘 낙차하셨다고. 예, 아픈 거는 별로 없었는데 쪽팔렸다고. <laughs> 저도 그 느낌 알아요. 아, 올해 저도 낙차만 3번을 했어가지고 MTB 타다가 할머님들 피하다 넘어져가지고 갈빗대 금가고, 예, 그리고 나서 또 한 번 낙차하고, 가장 최근에는 광복절날 우중라이딩 하다가 슬립 나서 자빠진 거. <laughs> 자, 1.5조 겸 2조죠. 네. 오늘 목요일은 사실 그룹 라이딩이면서 좀 프리하게 달리다 보니까 뭔가 좀 리딩하는 그런 맛이 없어가지고 제가 한번 그냥 또 빌런짓 해봅니다. 지금 속해 있는 그룹에 뭐 라이온 누나 계시고 승채 누나 계시고 다리님 계시고 하셔가지고 우리 누님들이 먼저 한번 팩을 좀 끌어주세요 했더니 이제 우선 우리 막내 누나, 상냥하지만 뻥에 굉장히 능숙한 <laughs> 우리 막내 누나가 먼저 한번 빼보시고, 그 다음에 뭐 라이온 누나도 지금 앞으로 좀 나가고 계신 모습이 보이시죠? 네, 그리고 다리님, 해달위님도 한번 앞에서 좀 땡겨 주셨고, 뭐 여자 라이더분들만 땡기실 게 아니라 남자분들도 나서 주셔야죠. 로테이션, 예, 어려운 거 아니니까. 자, 남자분들 한 분 한 분 또 제가 지목해 봅니다. 네, 이병천님, 또 누가 계셨었죠? 네, 데스파시오님, 네, 그리고 <laughs> 그 전에 이제 누나들 끌어주세요 했더니 쿨님이 D조 조장님이시죠, 대장님 쿨님이 아우 누나가 아니어서 다행이다 했는데 바로, 네, 성별 바꿔드렸어요. 제가 쿨이 누나로. <laughs> 지금 가민 하늘색 저지를 입고 계신 우리 쿨이 누나 <laughs> 장첸머리 하셨네. 쿨이 누나도 중간중간 리딩 해주셨다라는 거. 네. 자, 제콥 형님은 항상 에어리언 하이바 쓰고 계시죠. 아, 근데 제콥 형님도 오늘 오른쪽 크랭크 암이 작살났다라는 거. 아, 파워가 얼마나 좋으신지 굉장히 정력적인 분이셔. 아, 그래도 뭐 여분의 자전거가 있으셔가지고, 네, 출퇴근하시는 데는 대체할 자전거가 있어서 다행이라고 하셨는데, 어쨌든 오르막이었다고는 하지만 크랭크암이 그렇게 금이 부러진다라는 거는, 예, 좀 위험할 수 있죠. 헛발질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니까. 하여튼 뭐 다치지 않으셨다고 하니까. 네, 지금도 로라 지금 한 발로 타고 계신다고. <laughs> 자, 뒤쪽에 H정님 따라오고 계셨고요. 네, 리딩하고 계시던 모습이죠, 제콥 형님께서.
자, 뒤이어서 네, 이병철님께서 리딩 해주시고, 네, 옆쪽에 호석님이신가요? 네, 그리고 네, 지금 계속해서 지금 이병철님 모습이고요. 네, 요즘 몸이 좀 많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 장거리도 많이 타시고. <laughs> 왜 인터벌에 <laughs> 그냥 가요. 네, 인터벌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로테이션 하는 걸로. 뒤쪽에 시리우스 권 병옥 형님, 네, 뒤따르고 계셨고, 아, 우리 쿠리 누나 드디어 나섭니다. 아, 리딩. 아우, 블루로 아주 그냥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치장하셨어. 자전거 휠셋도 푸른색으로. 예, 파란색 좋아하시나봐요. 아, 쿨. 약간 느낌이 푸른색 쿨. 아, 잘 어울려. 예. 장첸머리 하고 계신 우리 쿠리 누나. <laughs> 자, 신발, 와, 현란한데? 예, <laughs> 멋있어. 자, 우리 해달 윈니 모습이죠. 윈니 이제 점수대가 와, 3점 중후반도 이제 약간 1%의 경사도라고는 하지만 어쨌든 파워 굉장한데. 예, 어우, 좋아요. 누나, 아, 누나라고 하지 말랬지. 아, 몰라. 그냥 편하게 부를게. 예, 어우, 다리 누나도 꿀벌 저지 입으신다고 하셨는데, 여하튼 저는 꼭 입으실 수 있을 거다. 아, 확신합니다. 자, 앞쪽에 상원 형님 그리고 호성님이 선두에 지금 서고 계시고, 바람막이 역할을 해주신 거죠. 호성님하고, 예, 상원 형님께서. 네, 그 팩이 루즈하지 않으니까 계속 지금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네, 40km 이상을 지금 달리고 있는데, 사실 오늘 프리라이딩 하면 좀 널널하게 달리는 그러한 경향이 있었는데, 로테이션 몇 번 제가 흑마술로 주술을 부려서 조정을 좀 했더니 <laughs> 저절로 팩이 굉장히 좀 빨라지고 있다라는 거. 자, 팩이 좀 빨라지다 보니까 조금 이제 간격들이 슬슬 벌어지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해서 용영님께서 후미가 지금 벌어진다라고 해가지고, 예, 제가 뒤쪽으로, 예, 제가 저지른 짓이나 마찬가지니까 <laughs> 예, 뒤쪽 인원들은 제가 또 책임져야죠. 뒤쪽에 보니까 정구선, 라이온 누나, 또 옵저버 형님 이렇게 계시고, 뒤쪽에 또 누구신가요? 네, 별남 형님이시네요. <laughs> 왜 뒤로 왔어? <laughs> 형 앞으로 가셔야지. 자, 라이온 누나 오늘 장거리 뛰고 오셨는데, 맵 보니까 저희가 이제 다음 주에 양평 그란폰도에서 누나랑 형님이랑 또 저랑 이제 옆집 사시는 살라 형님, 준호, 제로, 또 A조 대장 충혁이 이렇게 올라가고, 또 우리 인천 막내 누나도 양평에서 보자고, 너 좀 뒤지게 맞을 각오 좀 해라 하면서 보자고 하셨는데, 반가우면서도 무섭고, <laughs> 여하튼 양평에서 꽤 많은 분들 필드에서 좀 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제가 모르는 한 두 명 정도, 두 분 정도 더 양평에서 만나자 하셨던 분이 계셨던 것 같은데 지금 살짝 기억이 안 나가지고 혹시라도 요거 보신 분들 중에 함께 달리신 분들 중에 양평 그란폰도 참여하시는 분들 계시면 그때 또 반갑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대회 때마다 보자고 했었던 우리 홍현석 형님. 그러고 보니까 현석 형님 요즘 잘 안 들어오시네. 필드 타시나? 여하튼 현석 형님도 <laughs> 우리 어느 대회에서 봐. 원래 저수령 대회 때 봤어야 되는데 그때 못 봐가지고. 자, 용이 형님 모습이시죠? 네, 앞쪽에 네, 쿠리 누나. <laughs> 큰일 났네. 이거 쿠리 누나라고 이제 계속 입에 배겠는데. 예? 아유, 자, 우리 라이언 누나 모습이고요. 라이언 누나 오늘 양평 쪽, 네, 근처 양수였나요? 네, 라이딩 다녀오셨는데 좀 피곤하신 것 같아. 묵묵히 달리시기만 하시는데 사실은 형님하고 두 분이 같이 거실에서 로라 타실 때 이 companion으로 채팅이 조금 약간 잘 안 되는 상황이신가 봐요. 해서 로라 타실 때는 특별히 타시는 중간에는 말씀 안 하시는 거, 핸드폰 보고 하시는 건가? 네, 여하튼 채글을 못 남기신다고 미안하다고 하는데 괜찮아요 누나. 그냥 제가 주저주저 떠드는 거, 글 남기는 거, 네, 그거 그냥 보고 나중에 <laughs> 스트라바상으로 혼낼 거 혼내주시고 칭찬해 주실 건 또 칭찬해 주시고 그러시면 돼요. 알았죠? 네. 자, 병옥 형님까지 합류시켜서 옵저버 형님 그리고 라이언 누나 저랑 4명이서 후미, 네, 막차 버스 지금 운행하고 있습니다. 네. 정구선은 언제 떨어졌어? 한참 라이언 누나 피를 빨더니 오늘 정구선도 좀 힘들었는지, 예, 화요일날 힘을 너무 쓴 거 아닌가 모르겠네. 네. 아이고, 오늘 그러고 보니까 승채 누나 펑크 나셨지, 빠빠오님 낙차했지, 또 이제 오늘 이벤트 방에 들어오진 않았지만 구밍이 상준이 봉크 왔다고 하지. 아유, 조심해야 됩니다. 네, 안전사고 항상 유의하셔야 되고. 상준이 같은 경우는 맨날 배고프다고 막 징징대는데, 야, 좀 먹고 다녀 인마. 구밍아, 좀 먹어, 알았지? <laughs> 안 먹고 다니니까 또 필라테스 한다고 안 먹는 거 아니니? 요가하는 네 모습 정말 상상하고 싶지 않아. 징그러워. 더러워. 털도 많아가지고. <laughs> 자, 라이언 누나 모습이고요. 네, 오늘 라이언 누나가 아까 진짜 그냥 아바타상으로 나 피곤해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 같아. 그냥 느낌이 전달이 돼요.
자, 오늘 홍시 저지 입으셨네. 우리 막내 누나. 그리고 해달 윈님 상추 저지. 제가 볼 때 명절 세고 나서 우리 쇼핑 한번 하러 가요. 꿀벌 저지. 예. 혹시 105 사이즈 맞아요? 맞으면 제가 드릴게. <laughs> 제 거. 자, 빠빠오님도 뭐 힘들다고 하면서 흐르셨는데 제가 <laughs> 보니까 뭐가 힘들어. 막 3점 후반으로 막 때리더만. 흐르려면 한 1.7로 달리면서 나 흐를게요, 리커버리 할게요 이러셔야지. 뭐 3.7, 4점대로 달리면 그게 어떻게 리커버리. 아, 그 이상의 점수대니까 그게 휴식이구만. 흔히 이제 그런 말 있죠. 너의 리커버리는 나의 역치? <laughs> 그런 건가? 자, 아유, 근데 오늘 박범진 님도 힘을 좀 못 쓰는 그런 느낌. 다들 왜 이렇게 오늘 힘이 없지, 목요일? 아, 연휴잖아요, 이제. 좀 힘 좀 내봐. 왜 이렇게 다들 지쳤어? 이승채 누나만 좀 힘이 남아돌아. 어? 리커버리 하라고 했더니 안 된다고 막 그러고. 예. 제가 볼 때는 이 즈위프트 이벤트 방에 이승채의 트리거가 몇 명 있어. 그러니까 이제 라파님, 오늘은 제가 보니까 누구지? 엠티비 형님 오늘 좀 컨디션 좀 안 좋으시고, 엠티비 형님 <laughs> 근데 형도 안 좋다면서 최선대에서 달리고 있더만. 네, 나중에는 이제 후미 쪽으로 좀 내려오시긴 하셨지만, 네, JCS, MJC 아마 이것도 어떤 동호회 팀의 약자겠죠. 네, 아나모나님, 예, 슬슬 이제 좀 눈에 익고 있습니다. 네, 새로 이제 약간 나중에 좀 들어오신 분들 저 다 기억합니다. 다 기억해드리고 에피소드 다 기억하고 그래서 막 썰 다 풉니다. 그러니까 은근슬쩍 나 이런 얘기 좀 사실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 뭐 제일 흔한 거는 뭐 본인들의 생일이라든가 어떤 기념일 뭐 요러한 것들 살짝 귀뜸 해주시면 제가 슬금슬금 썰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달 윈님 모습이고요. 윈님이 오픈 요정 안되겠니 했는데 오픈 요정 뭐 해드렸고, 뭐 까짓거 뭐 엔딩 요정도 못 해드릴 거 없죠. 예, 오늘 엔딩 요정은 미리 말씀드립니다. 해달 윈님으로 <laughs> 선정해놓고, 라스트 우리 라이언 누나 진짜 힘들어 보이시는데, 예. 안 돼요 누나. 명절 동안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잘 쉬셔가지고 양평에서 만나요. 양평에서 양평 특공대 제가 조직해서 갈게요. 근데 그냥 양평 그란폰도는 좀 코스도 수월하고 무난하니까 우리 소풍 간 것처럼 재밌게 타는 걸로 해요. 사진도 많이 찍고. 힘들면 말하세요. 우리 제로나 준호, 살라 형님 시켜가지고 <laughs> 아, 살라 형님 빼드려야 되겠다. 밀바라도 하라고 할 테니까. 좀 챙겨야 될 분들이 한 분 더 넣으셔가지고 우리 누나 두 분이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또 누나 두 분 보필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엔딩 요정은 해달 윗님으로 선정했고요. 네, 저는 이제 마지막 한 40km 채우고 끝내려고 스프린트 한번 땡겨봤습니다. 아, 힘들어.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 밥을 먹고 타야 되나 진짜. 구밍이한테 전염됐어. 아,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가 입에 베개 생겼어. 그렇지 않아도 채팅창에서도 막 배고프다고 막 하셔가지고 생각 안 했었는데, 아, 오늘 뭐 좀 먹어야 되겠는데. 지금 이거 영상 편집하는 시간대 키아누 리브스 나오는 존 윅 3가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얼른 그거 보러 가야 돼요. 자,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그리고 추석 연휴 즐겁게 보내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또 화요일날도 봬요. 안녕히 계세요.